최근 MBN뉴스파이터 프로그램의 생방송에서 연예계에서의 차별과 무시에 관한 토론이 진행되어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토론에서 방송인 김명준은 신인 아티스트들이 유명하지 않다는 이유로 무시당했던 경험을 공유하며 그 중에서도 가수 빈예서의 이야기가 특히 주목받았습니다. 빈예서는 그동안 고통스러웠던 과거를 무려 10년 동안 숨겨왔습니다. 빈예서는 한국 음악계에서 오늘날의 성공을 이루기 전 경력 초기부터 쉽지 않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데뷔 초기, 그는 한 대형 음악 행사에 참여하여 공연을 펼쳤으나 그 자리에서 업계의 한 선배로부터 심한 모욕을 당했습니다. 그 선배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빈예서를 공개적으로 꾸짖으며 그의 자존심을 짓밟았고, 이는 빈예서에게 깊은 상처와 수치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게다가 그의 공연은 아무런 설명 없이 현장 스태프들에 의해 갑작스럽게 중단되었고, 이로 인해 빈예서는 더욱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신인이었던 빈예서에게 이 사건은 단순한 굴욕을 넘어 마음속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후 빈예서는 오랜 시간 동안 이 이야기를 숨겨왔습니다. 그는 자신을 모욕한 선배의 신원을 공개하지 않기로 했는데, 이는 비록 그들이 잘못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선배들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유지하려는 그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배에 대한 소문은 계속해서 퍼졌고, 후에 그 선배의 가수로서의 경력도 성공적이지 못했고, 결국 은퇴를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김명준은 방송 중에 그 선배의 행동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빈예서를 무시하고 꾸짖은 행동이 지나치게 나빴으며, 이는 비전문적이고 불공정한 태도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방송 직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지지를 얻으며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강인함과 어려움을 극복한 이야기를 높이 평가하며 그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아픔을 넘어서 연예계에서의 차별과 부당한 대우에 대한 문제를 재조명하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서도 차별과 부당한 대우를 극복하고 성공을 이룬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끝내 포기하지 않았으며 오늘날 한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